안녕하세요. 재미주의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릴게요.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
이천이 년 대한민국 안방을 정열과 낭만으로 채웠던 드라마 야인시대. 회당 최고 시청률이 오십이 점 팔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은 무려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정말 전설적인 드라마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설은 지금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시청률 타노스 짤, 전설의 사 달러 짤, 내가 짤. 지금도 사람들이 즐겨 쓰고 있는 이 짤들이 다 야인시대 출신이죠. 그 당시 야인시대에 출연했던 배우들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청년 김두한을 연기했던 안재모 배우는 역대 남자 최연소 연기 대상을 수상했죠. 하지만 드라마가 끝난 지 이십 년이 지났다 보니 인기가 그때와 같지는 않은데요. 흘러간 세월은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지금 야인시대 배우 중 시대를 역행해 다시 전성기를 맞이한 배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해외에서 국민 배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야인시대 출신 땡땡땡 배우의 근황 올림픽을 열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전 김두한 씨를 사랑하고 있어요.
야인시대의 주인공 김두한을 사랑한 히로인 중 하나인 나미꼬. 나미꼬는 김두한의 라이벌인 하야시의 처제로 야인시대 세계관 중 최고미녀로 묘사된 배역입니다. 드라마를 보는 내내 나미꼬의 최고미녀 설정은 납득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건 나미꼬 역을 맡은 배우 이세은 씨 덕분이었습니다. 일단 이세은 배우는 최고미녀 그 자체였습니다. 이 미모의 시청자를 몰입시키는 뛰어난 연기력까지 개인적으로 야인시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여자 배역이 나미꼬 씨인데요. 야인시대 나미꼬라는 배역과 이세은 씨는 정말 필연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인이라는 설정을 가진 나미꼬 역을 뽑을 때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던 일본인 배우 유민 씨가 유력한 캐스팅 후보였습니다. 그런데 제작진은 함께 오디션을 본 이세은 씨에게 유민 씨보다 더 일본 사람 같은 느낌을 받아 일본 사람인 유민 씨를 제치고 한국인인 이세은 씨가 나미꼬 역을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연기자와 배역의 궁합이 너무 찰떡 같아 나미꼬라는 배역은 세월이 흘러도 잊혀지지 않는 것 같은데요. 배우 이세은 씨는 야인시대 이후로 보디가드, 대장금, 굳세어라 금순아, 연개소문, 근초고왕 등등 수많은 히트작에 출연하며 활발하게 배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 중반부터 활동이 뚝 끊겼는데요. 알고 보니 결혼과 출산 그리고 육아에 집중하면서 연기 생활을 중단한 것이었습니다. 간간히 특별 출연으로 티비에 출연하긴 했으나 본격적인 활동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는데요. 그대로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사 년 배우 이세은 씨도 추억의 배우로 남는가 했는데 갑자기 그녀가 국민 배우로 등극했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말인데요. 활동을 제대로 안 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이렇게나 갑자기?
팬들도 깜짝 놀랄 소식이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소식에는 이런 비하인드가 있었는데요. 배우 이세은 씨가 활동을 멈추기 이, 삼 년 전에 출연한 드라마 근초고왕. 근초고왕은 약 십삼 년 전 케이비에스에서 야심차게 제작한 전통 사극인데요. 당시 전통 사극이 말라버린 시대라 사극 마니아들의 많은 기대를 받으며 시작했지만 결과는 썩 좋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단골 사극 소재가 아닌 백제라는 낯선 소재와 미비한 역사 고증, 출연 배우의 사고까지 엄청나게 히트를 칠 줄 알았던 이 대하 드라마는 시청률이 평탄하게만 이어지다 평탄하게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하필이면 동시간대에 방영한 시크릿 가든이 초대박이 나면서 근초고왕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드라마로 여겨지게 되었는데요. 그런 드라마였는데 최근 근초고왕이 이란 국영방송을 통해 방영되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근초고왕에서 왕후가 되는 여주인공 위홍란 역을 연기한 이세은 배우의 인기가 급상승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란이 이토록 이세은 씨에게 푹 빠져들고 있는 이유는 위홍란이라는 캐릭터 자체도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 강렬한 캐릭터를 제대로 살린 이세은 씨의 뛰어난 연기 덕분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외국인들도 반하게 만든 그녀의 미모, 인기가 없을래야 없을 수 없겠죠? 갑작스러운 인기 소식에 배우 이세은 씨 본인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배우 이세은 씨의 팬들은 해외에서 이세은 씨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본격적인 활동 재개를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세은 씨도 이제 아이들이 많이 성장하면서 다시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시 스크린을 휘어잡을 이세은 배우의 멋진 연기 벌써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 끝나기 전 잠깐 해맞이 백진삼 공동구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안원식 박사님이 만든 산삼 원료로 만든 백진삼, 이미 산삼 건강식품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백진삼에 들어간 산삼은 감정가 삼억을 받은 백 년에서 백오십 년 된 천연산삼을 쌍둥이처럼 복제한 산삼이라고 합니다. 백진삼은 한 포만 먹어도 오십칠 밀리그램의 진세노이드, 백칠십육 밀리그램의 조사포닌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보다 더 높은 산삼이나 홍삼 제품을 발견하면 환불을 약속할 만큼 성분을 자부하고 있죠. 또한 안전하게 믿고 먹을 수 있도록 스물네 건의 특허와 인증을 취득했습니다. 유아부터 노년까지 전 연령대가 섭취 가능하다 보니 가족 단위로 건강 제품을 챙길 때 많이 찾는 제품인데요. 백진삼의 또 다른 장점은 흡수율입니다. 몸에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해도 흡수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죠. 그래서 백진삼은 흡수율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해 나노공법이라는 걸 도입했습니다. 백진삼의 이 기술은 스위스 제네바 국제신기술 전시회에서 금상을 수여받았습니다. 백진삼은 재미주에서 주기적으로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할 때마다 반응이 좋고 다시 공동구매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번에는 설맞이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백진삼 공식 홈페이지나 초록창에서 찾는 최저가보다 훨씬 더 할인된 가격인 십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삼 플러스 일, 오 플러스 이, 칠 플러스 삼 살수록 저렴한 이벤트 행사까지 함께 진행되고 있는데요. 유난히 건강 이슈가 많았던 지난날들, 그러니 올해는 특별히 사랑하는 분들에게 건강을 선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